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이런 가정을 해봤어요. 지금 태어나는 애들 있죠. 지금 태어나는 애들 아니면 뭐 아주 애기들, 다섯 살 미만의 애기들. 자, 그런 애들 중에 투자의 천재, 거의 뭐 워렌 버핏급으로 투자의 천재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전 세계 뭐 어디든지. 근데 분명히 요즘에 태어나는 애들 중에도 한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주식 부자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뭐 운이 좋든 투자에 뭐 어떤 천재적인 감각이 있든, 자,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그런 애들이 아무리 천재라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는 없잖아요. 오 년 후, 십 년 후에 시작할 텐데, 자, 우리는 그런 천재들보다도 지금 더 빨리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주식을. 자, 이렇게 생각하니까 주식은 늦은 게 아니에요. 적어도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주식은 늦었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거죠. 지금 타이밍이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고, 어, 아직도 뭐 떨어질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고, 이런저런 이유로 주식을 지금 시작하기에 저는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봐요. 사실 주식이 폭등할 때 더 사기 힘들잖아요. 그냥 자고 일어나면 내가 어제 봤던 금액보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 있으면 더 사기 어려워요. 떨어져도 물론 사기 어렵죠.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결국 같은 얘기인데 주식은 그냥 이리 재고 저리 재면 죽어도 못 사요. 올라도 못 사고 떨어져도 못 사요. 그러니까 내가 사고 싶을 때 사는 게 정답이고 분할 매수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저는 분할 매수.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한다면 가격이 올라도 데미지가 크지 않고 떨어져도 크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분할 매수를 현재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음, 아직까지는 수익이 나고 있는데 사실 저는 떨어지길 바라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사실 한 번에 큰 돈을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매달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어, 아직은 제가 사고 싶은 주식을 많이 담지 못했어요. 뭐 저는 종목도 밝힐게요. 삼성전자 몰빵하고 있는데 아직은 제가 여윳돈이 많이, 예, 없다 보니까 제가 사고 싶은 만큼 담을 수가 없잖아요. 뭐 대출은 죽어도 싫고 남의 돈 끌어다 쓰는 것도 죽어도 싫고 결국 제 돈으로 해야 되는데 또 내가 가진 돈 한계가 있고 어쩔, 어쩔 수 없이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저는 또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는 떨어지길 원하는 거예요. 한 일 년, 이 년 저 뭐 길게는 오 년 정도는 계속 하락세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담았다 싶을 때 그때부터는 차근차근 급격하게 말고요. 천천히 우상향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또 담죠. 그러니까 십 년 정도는 저는 계속 담고 싶어요. 그리고 이십 년 이상 묵히고 싶어요. 그러면, 어, 삼성전자의 주식이, 어, 완만한 하락세를 보이다가 천천히 오르는 형세가 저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고요. 왜냐면 너무 급락하거나 급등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 어차피 장기 투자를 마음 먹었다면, 어, 스트레스를 덜 받는 편이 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큰 폭으로 오르거나 내리는 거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전 좋지 않다고 보고요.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중에 고민을 사실 많이 했는데, 제가 삼성전자 우선주를 택한 이유는 의외로 간단해요. 주식이 싸잖아요. 싸니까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죠. 그럼 뭐가 좋냐? 배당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배당 금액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지금 천사백 얼마로 기억하는데 이거를 분기별로 네 번에 나눠주죠. 그러니까 같은 돈이면 삼성전자 우선주가 더 배당금이 많은 거죠. 근데 문제가 있죠. 어, 엄연히 어쨌든 다른 주식이기 때문에, 물론 같은 회사의 주식이긴 하지만 그래프 자체가 다르잖아요. 금액도 다르고. 그러니까 상승폭과 하락폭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큰 차이는 아니었고, 제가 그래프를 분석한 바로는 큰 차이는 아니었고 거의 비슷한 형태이긴 해요. 어, 하지만 배당금이 우선이고 장기 투자를 더 이제, 어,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선주가 저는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어차피 길게 갈 거라면 우선주가 전 낫다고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 보통주는 의결권이 있어요. 주주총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자, 문제는 우리가 과연, 어, 소액주주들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 의문이에요. 큰 손들이 엄청 많은데 과연 우리가 뭐 몇, 몇억, 많으면 개인은 몇억, 몇십억 정도 되잖아요. 사실 삼성전자의 그 덩치 큰 그 주식에 비해서는 몇억, 몇십억은 아주 피레미에 불과해요. 물론 큰 돈이지만 개인한테는 삼성 시총이 지금 몇백 조인데 거기에 비하면 음, 상당히 작은 액수라는 거죠. 아, 물론 우선주는 삼십 조인가 그래요. 그쵸? 예, 그리고 보통주가 이백 몇, 몇, 이백 몇십 조였나, 네, 그랬던 것 같고, 하여튼 그렇게 큰 회사에서는 개인의 몇억 몇십억은 영향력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보통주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고, 배당금이나 많이 받아 먹자, 어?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뭐 거창한 이유가 없어요. 아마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유튜브를 보니까 많더라고요. 뭐 배당금으로 월급 만들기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길게 가져가면서 배당금 받아먹는 재미, 자, 쏠쏠한 것 같아요. 금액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배당금이 상당하더라고요. 저는 액수가 워낙 적어서 사실 배당 금액이 큰 의미는 없지만 길게 본다면 돈이 계속 불어나지 않겠어요? 그럼 배당금만 따져봐도 무시할 액수는 아닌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를 고민이신 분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주의 몰빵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당연히 우선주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또 어떤 분은 반반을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반반 괜찮지 않나요? 뭐 나는 도저히 어, 못 고르겠어 그러신 분들은 삼성전자 오십 대 우선주 오십 나쁘지 않다고 봐요. 하지만 저는 우선주로 몰빵을 가겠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진 아무도 모르죠. 아, 우선주가 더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자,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